네, 아침 일찍부터 수고 많으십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다주택자 중과세 폐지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지난해 말 이 주식 양도소득세 완화부터 시작을 해서 어제 대통령의 다주택자 중과세 폐지까지 계속 시리즈로 초부자 감세 정책이 연달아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60조라는 역대급 세수 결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윤석열 정부는 부자들 세금 깎아줄 생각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울에 불과한 건전 재정 기조는 국민들의 유리지갑을 털기 위한 수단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다주택자 중과세 폐지는 임차인뿐만이 아니고 다주택자의 투기 부담만 줄여주는 초부자 감세 정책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임차인을 위한 정책이라면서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사실상 윤석열 정부는 임차인을 위한 정책에는 언제나 소극적인 자세로 일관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임차인을 위한 정책을 추진한다? 참으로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다주택자 세부담 완화가 임차인을 위한 정책이라면서 포장까지 해서 국민들을 이렇게 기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임차인을 위한 정책이라는 정부 말에 일말의 진정성이라도 있다면 우리 당이 지속적으로 요구를 해온 월세 세액공제 대상 범위를 확대하고 소득 제한의 기준을 완화를 해서 세부담을 직접적으로 줄여주는 월세 세액공제 지원 확대부터 수용할 것을 촉구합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남한을 주적이라고 규정을 하면서 대한민국이 위협하면 완전 초토화하겠다는 위협적인 발언까지 서심치 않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최근 연이은 포사격에 이은 위협 발언까지 북한의 이 같은 지속되고 있는 도발에 대해서 강한 유감을 표명합니다. 그렇지만 현재 북한의 위협이 지속되고 있는 이유 중에는 윤석열 정부의 강경 일변도의 정책에도 책임이 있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북한을 주적이라고 규정을 하면서 선제 타격도 불사하겠다 이렇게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집권 내내 남북의 대치는 악화일로를 치닫고 있고 새해 벽두부터 북한의 포격 훈련과 우리 군의 대응 사격으로 대한민국의 새해는 도발의 진앙지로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안보 위기로 우리 국민들은 일상화된 위협 속에서 매일이 불안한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가 대북 대결 정책을 멈추고 위기 관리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대북 강경 정책은 분단의 고착화만 초래할 뿐이고 한미일 군사협력에만 의존한 반쪽짜리 외교는 한반도 내 신냉전 체제를 구축할 위험이 있습니다. 새해에는 정부가 사자회담 등 다각적 공조와 대결이 아닌 대화를 통해서 북한의 비핵화 문제에 대응하고 평화에 입각한 남북정책을 펴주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